예, 안녕하십니까. 우리 박수영 의원님 그리고 김재식, 손영택 우리 변호사님 같이 왔습니다. 우리 대장동을 비롯한 이재명 비리에 가장 열심히 하고 계신 분들 함께 왔습니다. 오늘 긴급 기자회견을 자청한 것은 크게 두 가지의 사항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첫 번째는 대장동 사업자들의 로비자금 사십삼억 원이 유동규에게 전달되어서 이재명의 선거 및 변호사 비용, 그 기타 정치자금으로 쓰여진 의혹에 대해서가 하나고요. 또 하나는 유동규가 구월 이십구일 검찰 압수수색 당할 당시에 정민용, 정진상과 통화한 이후에 연락을 취하면서 이루어진 조치들에 대해서 밝히기 위한 것입니다. 우선 첫 번째, 어, 대장동 사업자들의 로비자금 사십삼억 원에 관한 것입니다. 이 사십삼억 원은 남욱 변호사가 대장동 사업자죠. 분양 대행을 하게 될 이기성, 박영수 전 특검의 외사촌 동생입니다. 그리고 토목업자인 나석규 두 사람으로부터 나석규 이십억 원, 이기성 이십삼억 원 이렇게 자금을 조성해서 그 사십삼억 원을 가지고 유동규 등 대장동 사업을 추진하기 위한 이재명 주변의 인물들에게 로비 자금으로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이 로비 자금의 조성과 그 이후에 문제가 생긴 후에 반환 관계들을 위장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계약서, 그리고 서로 간에 오고 갔던 내용 증명, 그리고 그와 관련된 나중에 이것을 조금 이따 설명하겠습니다만은 이십억을 제공하고 이들을 이재명에 대한 로비 자금을 폭로하겠다고 협박한 나석규에게 결국 김만배와 남욱이 도합 백삼십억 원의 돈을 돌려주게 되는데 그 돌려주는 명목을 위장했던 이 계약서와 그와 관련된 부속 서류들입니다. 이 서류들에 대해서는 아마 최초로 공개되는 서류들일 텐데요. 어, 저희가 이 부분에서 필요한 언론들에게는 저희가 주민등록번호만 가려서, 어, 그대로 다 파일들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조성된 사십삼억 중에 이억 원은 며칠 전 자살로 비극적 최후를 마감한 유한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사업본부장에게 환경유역관리청의 환경영향평가와 관련된 로비자금으로 전달이 됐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제가 시월경에 수억 원이라는 액수로 폭로를 한 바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수사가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고 이 이억 원에 대해서는 이미 검찰 내에서 진술들이 다 나왔고 증거가 다 있기 때문에 유한기 본부장이 이것을 피할 길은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이억 원의 뇌물수수와 함께 황무성 전 도시개발공사 사장에 대한 정진상, 이재명의 지시에 의한 사퇴 강요 혐의와 대장동 공모지침서 변경에 관하여 유한기, 유동규, 정민용, 그리고 한 팀장 이렇게 네 사람이 이재명 시장에게 여러 차례 대면 보고했던 것에 대해서 유한기 본부장은 진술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 두 가지 이재명 정진, 정진상에 의한 황무성 사퇴 강요와 대장동 공모지침서 변경에 관한 이재명에 대한 대면 직접 보고에 대한 결정적인 수사를 앞두고서 유한기 본부장의 자살이라는 소식을 우리가 듣게 된 것입니다. 이 사십삼억 원은 이천십사 년 사월부터 이천십오 년 여름경까지에 걸쳐서 수차례에 걸쳐서 조성이 되고 수시로 전달 집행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남욱 변호사의 여직원 계좌를 통해서 또는 쇼핑백에 담긴 현금 전달을 통해서 수차례 전달이 됐기 때문에 이 용처에 대해서는 지금 유한기에게 전달된 이억 원뿐만 아니라 나머지 사십일억 원이 어떤 형태로 누구에게 전달돼서 어떤 명목으로 쓰여졌는지에 대해서 검찰이 수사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또 이에 관한 단서가 되는 진술들이 검찰 수사 과정에서 다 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전혀 수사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사 상황에 대해서 도저히 납득을 할 수 없다고 본 이 관계를 잘 알고 있는 관계자가 저에게 제보를 함으로써 이 모든 서류들과 당시 관련된 여러 가지 단서가 되는 증거들에 대해서 제가 이제 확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상을 광고.
이 용처들은 당시에 이기성 그리고 나석규 두 사람이 선거자금 및 대장동 인허가 로비 자금으로 쓰여진다라는 것을 당연히 전제로 했기 때문에 사십삼억 원이라는 돈을 조성을 해서 남욱 변호사에게 전달이 됐던 것입니다. 이렇게 돈, 돈이 다 집행된 이후에 나석규 토목사업 예정자에게 당시에 남욱 변호사가 구속되는 등의 여러 가지 사정 변경이 있으면서 결국 변경이 일어나고 이에 대해서 토목공사를 주지 못하게 되자 나석규가 자기가 준 돈 이십억 원을 돌려내라 라고 요구를 하면서 협박을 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요구한 돈은 이십억 원이 아니라 백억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돈을 받기 위해서 수차례 내용증명을 보내고 내용증명을 보낸 후에는 만나서 구두로 협박을 하게 됩니다. 지금 공개, 여러분들에게 이미 내용증명을 공개하게 했습니다만은 이 내용증명을 보면 자기들끼리의 협약 내용에 대해서 성남도시개발공사에 알려서 공개하겠다. 그리고 매우 큰 사업이 성공을 했는데 이에 관해서 많은 분들의 성원이 있었던 것에 대해서 굳이 언급을 하면서 해괴한 내용으로 폭로를 암시하면서 협박을 하고, 이 협박을 받고서 남욱, 정영학, 김만배 등이 수시로 회의를 하게 되면서 결국 김만배가 백억 원을 나석규에게 다시 위장 계약을 가지고 그 이행금으로 주게 된 형태로 됩니다. 정확하게는 김만배가 이기성에게, 이기성이 나석규에게 이렇게 전달하는 형태로 되는데 그 백억 원인 고스란히 전달이 됐고, 이 내용에 대해서는 수사 과정에서 모두 진술이 되고 증거가 모두 나와서 일부는 이미 이 내용들에 대한 기초적인 사실관계는 이미 시월 달에 보도가 된 바도 있습니다. 저희 제보에 의하면 나석규가 김만배와 남욱 이 일행을 협박해서 받아낸 돈은 이 계약서상에 나타난 김만배, 이기성, 이기성에서 나석규로 간 백억 원 외에 삼십억 원을 나석규가 남욱을 협박해서 남욱으로부터 다시 삼십억 원을 받아낸 게 있습니다. 결국 이십억 원을 로비 자금으로 건넸던 나석규가 자기에게 약속됐던 토목공사를 따내지 못하자 김만배로부터 백억, 이기성을 통해서 남욱으로부터 삼십억, 그래서 도합 백삼십억 원을 갈취를 해낸 것입니다. 자, 이런 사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남욱을 기소하면서 이 사십삼억 알선 수재 자금 조성 및 이 사용에 대한 내용을 기소 항목에서 뺐습니다. 정민용에 대한 당시 도시개발공사 팀장이었던 정민용에 대한 뇌물공여 혐의만 일부 기소하고 더 큰 몸통인 변호사 비용을 대납하는 비용으로 쓰인 의혹이 있는 이 내용에 대해서는 관련자들의 진술 그리고 정영학의 녹취록 수많은 증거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을 제외한 채로 남욱에 대해서 훨씬 작은 혐의를 가지고 현재 기소를 하고 멈춰져 있는 상태입니다. 검찰은 이 사십삼억 원의 사용처를 당장 수사를 해서 남욱에 대해서 사십삼억 원에 대한, 사십삼억 원에 대한 알선 수재 혐의를 조사하고 이 돈을 받은 유동규 그리고 기타 이재명 주변의 관계자들에 대해서 모두 수사해서 처벌을 해야 될 것입니다. 아울러 나석규에 대해서 백삼십억 원의 공갈 사건에 대해서 입건하고 처벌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에 대해서는 명목상 토목공사의 예상 수익금이 백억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황당한 그 논리를 핑계로 그 백억 원의 지급이 정당한 것이었다라고 수사 결과를 중간 발표하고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남욱의 사십삼억 원 알선 수재 그리고 이것의 사용처로 이미 나와 있는 유한기는 지금 자살을 했고요. 유동규를 비롯한 나머지 관계자들에 대해서 알선 수재의 상대방을 모두 수사해서 이게 이재명을 위해서 쓰여진 선거자금과 재판비용에 대해서 철저히 수사를 해야 되고, 그 다음으로는 나석규에 대해서 백억 플러스 삼십억 원의 공갈죄를 즉각 입건해서 수사를 하고, 이를 통해서 나석규가 돈을 내고 돈을 공갈해서 돌려받는 이 과정에 숨어있는 그 로비의 내용의 실체에 대해서 검찰은 즉각 수사를 해야 될 것입니다. 이 내용은 정영학의 녹취록, 이미 검찰에서 수사를 받고 진술돼 있는 여러 사건 관계자들의 진술, 그리고 검찰이 압수돼 있는 많은 여러 가지 서류들과 자금 출납의 단서들을 통해서도 이미 다 증명이 되는 거에 가까운데도 불구하고 검찰은 더 이상의 수사를 하지 않고 있고, 특히 사십삼억 원의 사용처에 대해서는 전혀 수사를 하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임을 저희는 예의주시하고 있고요. 앞으로 저희가 갖고 있는 제보와 관련 증거들을 가지고 검찰 수사가 똑바로 진행되지 않을 수 없도록 저희는 조치를 해나갈 것입니다. 다음 두 번째로 구월 이십구일 아침에 검찰이 용인에 있는 유동규의 임시, 그러니까 임시가 아니라 신규 오피스텔로 압수수색을 나갔을 당시의 상황에 대해서 정민용이 통화를 하고 정진상이 칠 분 정도 통화를 한 내용에 대해서는 정진상이 입장문을 통해서 스스로 인정을 했습니다. 하지만 정진상이 여러분 그때 보셨지만 입장문을 통해서 밝힌 내용은 유동규와는 오랫동안 연락이 끊어져 있었는데 언론 보도에 유동규의 입장이 나오는 걸 보고 궁금해서 전화를 해서 수사를 받게 되면 있는 그대로 진실되게 진술을 하라 라고 얘기한 게 전부라고 입장문을 밝혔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정진상에 대한 아무런 수사가 없는데요. 자, 정진상이 유동규와 통화를 하게 된 그 시점 자체가 몇 분 뒤에 검찰 수사관이 그 문을 두드리는 바로 그 직전에 이루어졌습니다. 어쩌면 정진상의 통화가 이루어진 다음에 문을 두들겼다고 우리가 충분히 의심을 할 수도 있는 그러한 시간적으로 거의 동시입니다. 그리고 유동규의 전화는 이 주 전에 새로 개설한 전화입니다. 그 전화번호를 어떻게 알았다는 것이죠? 이거는 이미 제기되어 있는 의혹이고요. 정진상이 통화한 이후에 이십오 분 사이에 많은 일들이 벌어집니다. 첫 번째, 유동규는 자살약을 먹고 검찰 수사관을 기다렸고요. 그래서 한 이십여 분 가까이 자살약을 먹고 자기 신체의 변화가 온 다음에 문을 열어줍니다. 두 번째는 검찰 수사관이 들어온 이 분 뒤에 휴대폰을 던집니다. 밖으로. 근데 한 이십여 분 뒤에 행인이 나타나서 씨씨티비에 얼굴이 안 나타나는 그 각도와 후드티를 둘러쓴 모자, 아, 후드티를 둘러쓰고 우산까지 쓰고 와서 핸드폰을 집어갑니다. 그리고 유동규는 자살약을 먹었다는 이유로 당시에 체포를 면하고 압수도 형식적으로 한 다음에 수사관이 물러가고 그 다음 나와서 돌아다니다가 응급실 갔다가 삼 일 뒤에 응급실에서 체포되는 그런 진행들이 이루어집니다. 이것들이 우연일까요? 그래서 제가 정진상 외에 다시 더 이재명 지사의 최측근이 관여돼 있다라고 지난번에 폭로를 한 바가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그 이름을 지목하겠습니다. 뭐 다른 사람이 아니라 여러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백종선입니다.
백종선은 당시에 정진상과 통화를 하였고 유동규와도 연락을 취했습니다. 그 구체적인 형태와 방법에 대해서는 경찰의 포렌식 내용에 담겨 있을 것입니다. 정진상, 백종선 이런 사람들은 아이폰의 페이스타임 또는 텔레그램의 앱상에서의 전화를 이용하기 때문에 텔레그램 앱은 우리 통신사의 통화 기록으로 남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앱상에 남아있는 통화 기록도 지워버리면 우리가 일상적으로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과연 포렌식상에서는 어떻게 남는지에 대해서는 저희가 포렌식 기술과 그 구체적인 내역을 저희가 직접 확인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저희가 포렌식 수사 결과를 가지고 경찰이 제시를 해라고 한 건데, 경찰, 검찰 모두가 포렌식이 끝났다고 하면서도 이에 관해서 어떠한 수사도 진행하고 있지를 않습니다. 백종선에 의해서 정진상과 유동규가 서로 연락하고 공조를 취하는 가운데 자살약 먹기, 핸드폰 던지기, 그리고 핸드폰을 집어가는 증거인멸, 그리고 부장급 검사를 선임하고 여러 팀의 변호인단을 유동규에게 붙이는 것, 이런 일들이 진행이 됩니다. 즉 유동규의 압수수색과 체포 이후에 이에 대한 대비책들이 진행이 됐던 것이죠. 그리고 그 핸드폰을 집어갔던 사람은 정진상 및 백종선의 지인입니다. 검찰은 이 핸드폰을 찾지를 못했고요. 일주일 뒤에 경기 남부경찰서 경찰청에서 소위 김씨라는 이름으로 한 시민이 그냥 주워다가 갖다 바친 걸로 하고 있지만 저희들이 파악하고 있는 것과는 다릅니다. 그 집어간 사람이 과연 나중에 핸드폰 제출한 사람과 동일인인지, 그리고 왜 일주일 동안 이 핸드폰은 어디 어디를 돌아다녔던 것인지, 그 일주일 동안 핸드폰상에 있는 뭔가의 기록을 지우기 위한 조치들은 있었던 것인지에 대해서 당연히 포렌식이 이루어져야 되고 수사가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유동규의 통화 상대방인 정민용, 특히 정진상의 통화 기록 및 행적에 대해서 수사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정진상이 통화한 곳이 경기도청인지 다른 곳인지, 정진상이 유동규와 통화할 때 옆에 이재명 지사가 있었는지 아니면 다른 형태로 유선상의 보고 대기 상태였는지, 그리고 당시에 백종선은 어느 장소에서 어떤 위치로 한 연락을 취했고 그 연락을 받고 누구를 불러서 어떤 조치를 취했는지 여기에 대해서 수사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현재 정진상의 폰에 대해서도 조사를 안 했고 백종선에 대해서도 일체 조사를 한 바가 없습니다. 그런 채로 벌써 구월 이십구일 일이었기 때문에 지금 몇 달이 지났습니까? 벌써 두 달 반이 지났습니다. 이러고도 수사를 한다고 할 수 있습니까? 백종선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백종선은 이재명의 제일 호 수행비서인 사람입니다. 버스업자에게 일억 이천만 원 뇌물을 받은 실형 유죄 판결로 공개석상에 나서지 못할 뿐일, 뿐이지 그 동생인 백종진, 그리고 백종선의 백종진의 부인, 그리고 백종선의 여동생 모두가 성남시청 이재명 지사 시장의 비서실, 공보관실, 그리고 예 임원으로 다 근무를 하고 있는 이재명의 최측근입니다. 소위 이재명의 측근 오인방, 정진상, 백종선, 김용, 김현지, 김남진 이 다섯 명의 늘 서로 간에 긴밀하게 연락하고 이 밑에 김지호, 이상훈 등의 하부 실무자들이 그들로부터 내려오는 지시를 수행하던 이 관계에 대해서 이재명 진영의 내부를 잘 아는 사람은 누구나 아는 내용에 대해서 경찰과 검찰이 서로 협조도 안 하고 서로 포렌식 내용에 대해서도 늦게야 마지못해 공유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수사를 쪼개고 서로 핑퐁으로 넘기면서 가장 기본적인 진상규명의 핵심 요소들, 핵심 인물에 대해서 전혀 수사를 안 한다는 것은 과연 지금 겸-, 검찰이 하고 있는 수사가 얼마나 엉터리인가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검찰은 남욱이 조성해서 이재명에 대한 선거자금 및 변호사 비용 등으로 로비 자금으로 쓴 사십삼억 원, 그리고 그중 이억 원이 유한기에게 건네간 이 모든 영체에 대해서 즉각 수사하고 이를 알선수재로 기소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십억 원을 제공했다가 백삼십억 원을 갈취한 나석규의 공갈 혐의에 대해서도 즉각 입건해서 철저히 수사해서 밝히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동규와 마지막 순간에 통화했던 정진상, 그리고 정진상과의 협조관계 하에서 휴대폰을 증거인멸하려고 했던 관계자들 모두와 그들이 이재명 지사와 당시에 어떻게 보고를 하고 지시를 받았는지 이에 대해서 진상을 밝혀서 증거, 증거인멸의 공범으로 모두 입건해서 철저히 처벌하기 바랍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큰 줄거리와 핵심적인 요소를 말씀드린 것이고요. 오늘을 시작으로 해서 앞으로 대장동 그리고 기타 여러 이재명 후보와 관련된 비리의 여러 가지 실체에 대해서 제가 확보하고 있는 제보와 증거들에 근거해서 모든 것을 국민에게 알리고 검찰의 수사의 문제점과 이재명이 직접 대답해야 되는 내용들에 대해서 저희가 직접 앞으로 과정을 진행해 나갈 것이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